비피도 단타 쳐볼까요? 네, 시장가, 시장가 단타, 눌림목 단타입니다. 오천오백 원 체결가. 자, 반등하죠. 네, 자율대응 하시고요. 네, 빗반 사인 드렸습니다. 비피도 급반등, 눌림목 단타예요. 자, 비피도 급등. 자, 삼 점 사팔 퍼센트짜리 캔들 출현, 급등, 슈팅! 사 퍼센트짜리 캔들 출현. 빗반 체결 완료. 빗반 체결 완료. 오천칠백이십 원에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. 정확하게 최고점 딱 오천칠백이십 원 딱 뚫고 오천칠백삼십 원 매도됐습니다. 삼 분 만에 끝났어요. 일, 이, 삼 분 만에 오천칠백이십 원에 브이아이피반 제가 매도 사인 드렸어요. 브이아이피반 매도가 오칠이공 딱 사인 드리고 급등하면서 오칠삼공 찍고 내려오네요. 미친 매수 타점, 그리고 미친 매도 타점, 이런 것이 실전 단타다. 오케이? 자, 수익률 네, 삼 점 구 퍼센트 기록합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이런 것이 주세연티비의 저 세연이의 단타입니다. 오케이? 짧은 순간에 눌림목 잡고 수익을 내는 실전 단타 복귀해 볼게요. 네, 비피도 네, 열 시 이십구 분에 제가 매수 타점 딱 드리고 오천오백 원에 진입을 했고요. 매수하자마자 여기서 매도 포인트에 대한 사인을 드린 이유가, 매물대를 보면 여기 두터운 매물대 하단 라인 정도는 터치하겠구나 싶어서 그 라인에 매도 사인 드리고 오천칠백삼십 원 정확하게 찍고 오천칠백이십 원의 물량들 우리 거 다 체결되고 하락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삼 점 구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.